상대방의 공격을 수비하는 기술로 주로 사용되는 커트는 공을 아래로 내리치며 자르듯이 임팩트하는 기술로 강한 백스핀이 걸려 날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상대가 이를 강하게 공격하기 어려우며 때로는 네트미스를 유도하기도 하는 효과적인 기술이다. 주로 상대의 드라이브 공격과 스매시에 대한 수비 기술로 사용된다. 백핸드 커트를 위한 기본 자세는 오른발을 앞에 둔 백핸드 스탠스가 적합하다. 백스윙 단계에서는 상체를 돌려 앞으로 굽히면서 비틀어주고 동시에 양쪽 무릎을 굽혀 왼발에 체중을 실어준다. 이때 팔꿈치는 완전히 구부러진 채 아래를 향하고 라켓은 팔꿈치보다 위로 들어올린다. 라켓 끝은 위를 향해 올려주며 이때 라켓면은 중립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 스윙 시 라켓은 아래로 내려가다가 임팩트 후 오른쪽으로 향하는 호를 그리게 되는데, 즉 아래를 향한 움직임과 앞으로 나가는 움직임을 동시에 주는 것이다. 임팩트의 높이는 자신의 허리 높이 정도가 적당하며 스윙 후 앞뒤로 움직이는 풋워크를 적절히 사용하도록 한다. 라켓을 잡은 손의 손목을 손등 쪽으로 살짝 꺾었다가 스윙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스냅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며 스트로크 끝에서 멈추지 말고 부드럽게 호를 그리며 기본 자세로 돌아오도록 한다. 포핸드 커트는 백핸드 커트에 비해 팔의 움직임이 훨씬 자유롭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구사하기가 더 쉬운 기술이다. 기본적으로 백핸드 커트를 그대로 방향만 바꿔서 익힌다고 생각하면 된다. 기본 자세는 왼발이 앞인 포핸드 스탠스 상태에서 상체를 돌려 백스윙하며 오른발에 적당히 체중을 실어준다. 백스윙 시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몸에서 떼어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하고 라켓을 팔꿈치보다 위로 충분히 올려주어야 한다. 라켓 끝은 완전히 위를 향하며 라켓면은 중립에 가깝도록 유지해준다. 스윙 시 왼발로 체중을 이동시키면서 아래로 내리치며 비스듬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스윙을 구사한다. 임팩트 역시 자신의 허리 높이 정도가 적당하며 스윙은 전체적으로 타원을 그리는 느낌이 된다. 이때도 팔로스루에서 라켓을 멈추지 말고 부드럽게 기본 자세로 돌아오는 동작을 취하도록 한다.
네, 오늘 하루 긴 시간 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탁구 선수 오상훈 선수와 함께 했는데요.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네, 그 동호회 분들이나 이제 지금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처음부터 누구나 잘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처음 이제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자를 하시면은 조금씩 이제 고급 기술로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실력이 향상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똑딱똑딱 핑퐁핑퐁. 아주 매력적인 소리를 내는 탁구. 하지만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요, 누구나 이 정확한 기술을 연마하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누구나 멋진 탁구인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작지만 강한 힘! 탁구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탁구의 매력에 빠져보세요.